안녕하세요. 오늘은 칼칼한 두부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두부를 부쳐서 만드는 것보다 부드러운 그 상태로 호로록 떠먹게 되는 그런 부드러운 두부조림입니다. 이 두부조림에는 한 가지 재료가 더 들어가는데요. 무를 조금 넣어서 국물을 더 맛있게 만들어 줄게요. 두부는 300g씩 두 모 600g 준비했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양파 반 개와 무 한 토막, 청양고추, 홍고추 1개씩, 그리고 대파 1대, 마늘 1스푼, 새우젓 1스푼입니다. 다시마도 있으면 조금 넣어주세요. 재료를 손질할게요. 두부는 약간 도톰하게 썰어야 끓이면서 부서지지 않습니다. 300g 한 덩이를 8조각 낼게요. 두부조림 할 때 이 무를 조금 바닥에 깔아주면 국물 맛이 더 개운해지니까 꼭 넣어보세요. 양파는 너무 얇지 않게 썰어줍니다. 대파와 고추는 어슷 썰고 고추는 살살 털어서 씨를 빼주면 국물이 깔끔합니다. 마늘도 다져놓고 새우젓도 그냥 넣는 것보다 다져서 넣으면 조림에서 훨씬 감칠맛이 나요. 팬에 가장 먼저 물을 깔아주고 양파를 올리고 대파는 반만 깔아주세요. 두부를 비스듬히 겹겹이 쌓아둡니다. 양념장을 만들게요. 다진 새우젓과 마늘을 넣고 진간장 2스푼, 참치액 1스푼, 설탕 반스푼, 매실액 2스푼, 고춧가루 2스푼 넣고 잘 섞어줍니다. 다시마가 있으면 2장 정도 넣어주고 양념장을 두부 위에 얹어주세요. 그릇에 남은 양념도 물로 헹궈 모두 넣습니다. 물량은 두부가 반만 잠길 정도로 많이 넣지 않아요. 남은 고추와 대파 위로 올려주고 뚜껑을 닫고 센 불에서 끓일게요. 펄펄 끓어오르면 국물을 두부 위로 끼얹어 줍니다. 그리고 3분 정도 지나면 다시마를 뺄게요. 처음 끓기 시작하고 센 불에서 총 8분이 지나면 간이 쏙 빼고 아주 부드러운 두부조림이 완성입니다.